자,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메이플랜드에서 신규 어, 이벤트 보스 몬스터 레이드가 좀 추가가 됐는데, 어, 말 그대로 메이플 스토리에 존재했던 해외 맵에 있던 모든 보스들을 다 소개해주는 듯한 그런 이벤트예요. 이러이러한 거 업데이트 할 거다, 기대 많이 해달라, 뭐 이런 느낌으로 저는 좀 받아들였는데, 한번 돌면서 뭐뭐뭐가 있었고 무슨 몬스터고 어디 나오는 건지 제가 정보를 좀 취합한 거를 좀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이트에 올리신 분들이 있길래 한번 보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맵은 그냥 그 운영자 엔피씨나 슈피겔만 엔피씨 눌러서 받아서 들어가는 거고요. 이렇게 말을 걸어서 이제 world boss raid란? 크크크, 나는 몬스터 카니발 주인이 슈피겔만일세. 뭐 슈피겔만이 그 해외 보스 몬스터 옷을 입고 있죠. 제가 알기로 얘 이름이 타르가입니다. 타르가. 타르가 카니발에 만족 못하고 더 높은 곳을 목표로 하는 모험가의 눈이군. 네, 네. 해외에 서식하는 몬스터들을 공수해왔는데 말이야. 굉장히 난폭해졌다. 난폭해진 특별한 몬스터들 상대해줄 수 있겠나? 음, 죽어도 경험치는 깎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 여기서 코인 얻는 걸로 이렇게 수령을 해서 이제 뭐 에이피 초기화, 뭐 슬롯, 뭐, 뭐 의자, 뭐 경험치 쿠폰, 쿠키 이런 걸로 바꿀 수가 있네요. 저 같은 경우에 경쿠만 좀 얻었습니다. 들어가서 돌아보면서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멤버는 와이프 석궁마니아랑 돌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같이 참여해주시는 힐심님이랑 이렇게 방송 보다가 찾아오신 분들, 진득수 여친도 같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렇죠? 도전하겠습니다. 자, 솔격해볼게요. 자, 첫 번째 몬스터, 일본 버섯 신사, 버섯의 전당에 나오는 블루 머시맘입니다.
키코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한번 쭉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스 들어가자.
두 번째 맵, 어, 요 보스는 뉴리프시티에 나오는 아이엠 로봇이라는 해외 보스 몬스터라고 합니다. 자, 잡아주고요. 총 스물여덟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돼 있대요. 무릉도장 같은 거고, 이번에는 세 번째로 나오는 몬스터죠. 세 번째로 나오는 몬스터는 대형 금붕어. 중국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대형 금붕어라고 합니다. 대형 금붕어. 이게 지금 제가 하도 지금 고스펙이어서 한 방에 죽어버리죠. 이 친구는 뉴리프시티에 나오는 일렉트로 펀트라고 합니다. 일렉트로 펀트. 자, 이 친구는 이름이 뭐야? 파이어 터스크. 얘도 뉴리프시티라는 맵에 나오는 몹이라고 해요. 다 뭐 대만 메이플, 중국 메이플, 일본 메이플, 뭐 미국 메이플 이런 오리지널 몬스터들을 좀 데려온 것 같습니다. 자, 요 다음 몹은 그리폰. 요건 뉴리프시티에 나오는 그리폰이라는 몬스터라고 합니다. 그리폰. 자, 다음은 어? 뭐 이거야?
<laughs> 아, 저주받은 개구리. 하, 글로벌 메이플 어, 할로윈 이벤트 보스 몬스터라고 하네요. 자, 다음 파이어 스티드, 헌티드 맨션이라는 맵에 있는 몬스터라고 합니다. 언데드화, 이런, 이런 걸 거는구나. 이거 힐 받으면 죽죠? 위험하죠? 이 새끼 뭐야? 대만 춘절 이벤트 때 나오는 춤추는 사자, 사자춤이라는 몬스터. 이제 한 방 아니네요. 스테이지 십이부터 잡아주고요. 얘는 소림사의 은빛 거인, 장경각이라는 맵에 나오는 몬스터라고 합니다. 중국 메이플 쪽에 있는 몬스터인가봐요. 다음은 금빛 거인, 같은 소림사 장경각 몬스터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무림요승, 소림사 숭삼의 최고 보스 몬스터라고 해요. 원래 이 정도가 아니라 더 강력한 몬스터인데 이벤트용으로 좀 약해져서 나온 느낌인 것 같아요. 보니까 팔백 딜. 얘 유명하죠? 얘 타르가. 얘 타르가입니다. 타르가. 얘 유명한 친구. 타르가 죽이면 얘는 판타스틱 테마파크에 있는 보스 몬스터. 오케이. 자, 타르가. 이 뚝배기가 이게 엄청 좋은 템이라고 하던데. 이거는, 아, 얘는 그랜마 트리. 요, 이 나무도 얘, 아, 얘가 뭐 보스인데, 이것도. 얘도 해외맨 몬스터 보스인데, 이것도. 얘는 그랜마 트리라고 해요. 중국 대만 메이플의 칠석 기념 몬스터라고 하네요. 중국 메이플, 대만 메이플 몬스터래요. 아, 크락셀. 뒤에 있는 애가 크락셀이고 얘는 그랜마 트리래요. 닦아주고. 그리고 요다, 이 고양이 뭐야? 저주받은 검은 고양이. 글로벌 지엠에스, 미국 메이플인가? 지엠에스의 할로윈 이벤트 보스라고 하네요. 얘는 옛날 메이플 지엠에스에 있던 거라고 합니다. 잡으니까 커졌어. 나, 음. <clears throat> 네. 이런 맵들이요? 뭐, 나오, 재밌게 뭐 하겠죠? 오래 재밌게 할 것 같은데. 좀 이제 사람들 기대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좀 작정하고 만든 이벤트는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이 몬스터는 글로벌 메이플의 헌티드 맨션에 있는 일반 몬스터라고 합니다. 썩어가는 해골 이래요. 얘는 페트리파이터래요. 페트리파이터. 싱가포르 메이플 스토리의 일반 몹. 뒤에 있는 거대나무, 이 배경에 있는 거대나무가 크락셀인가 크랙셀. 어, 얘는 좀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보셔서 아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모리아 파티퀘스트라는 파크에 나오는 가이스트 발록이라고 합니다. 이 녀석은 유튜브 쇼츠 같은데 메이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것 같네. 자, 이십이 스테이지까지 잡았고요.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 얘는 뭐야? 가이 포스크, 유럽 메이플 스토리의 이벤트 보스.
유혹, 뭐야 이거 씨발. 유혹? 그 어나니머스 약간 그런 컨셉의 몬스터네 이거. 유혹을 쓰네요. 언데드화 힐 조심해야 되고. 유혹 걸린 팀원들한테 밀어서 죽여버리기. 석궁마니아 사망! <laughs> 아 미안해. 어, 어떡해. 경험치 안 떨어져요. <laughs> 지금 리저 쓰면 나중에 못 쓰는데 괜찮. 아, 저 챌린저예요. 아, 챌린저입니다. 다음 죽은 허수아비. 글로벌 메이플에 있는 헌티드 맨션 몬스터라고 하는 오천삼백 딜이야? 이건 좀 세 보이네. 잠깐만, 야 이거 공격 반사 아니야? 공반 아니야 저거? 이거 그 마왕발록 할 때 어릴 때 많이 보던 건데 공반 저거. 마왕발록 할 때 공반인데 때리다가 멍 때리고 때리다가 막 욕 처먹고 그런 경우가 다반사였는데. 잡았고요. 자, 다음 몬스터. 얘는 올리비아라는, 오씨, 올리비아라는 보스고요. 헌티드 맨션의 올리비아의 방에 있는 보스 몬스터라고 하네요. 왜 나 미스밖에 안 떠? 야 설마 나 명중 안 돼서 못 잡아 이거? 아 아니지? 금방 잡을 것 같죠? 오케이, 잡았고요. 올리비아. 다음 몬스터 이십육 스테이지 거의 다 와. 잠깐만. 네오시티 테라숲의 고목나무. 네오시티라는 그 엄청 후반에 등장하는 그런 몬스터인 것 같아요. 얘 이름 뭐냐고요? 이름 없는 마수래요. 이름 없는 마수. 다음. 어! 얘는 좀 유명하죠. 안개바다 유령선 맵에 있는 그, 얘, 걔 이름 뭐지 이거? 안개바다 유령선에 있는 애죠. 이거 파퀘에서 하던 나오는 보스. 싱가포르 메이플의 어, 강력한 보스 몹이라고 합니다. 근데 얘, 얘는 근데 한국에서도 볼 수 있던 애야. 나 어릴 때 하던 안개바다 유령선이라는 경쟁 파퀘가 있었는데 거기서 많이 나오던 몹. 일단 잡았고요. 자, 다음 몬스터는 아우프 헤벤입니다. 아우프 헤벤. 어, 얘는 피가 높은데? 같이 잡자. 얘는 좀, 얘는 네오시티, 일본 메이플 스토리의 핑크빈격인 엔드의 엔드 몬스터로 유명하더라고요. 아우프 헤벤. 공반, 아, 야, 뭐야, 이건. 어? 유혹. 잠깐만, 뒤지면 리저 없는데? 네, 엔드급 보스래요. 한국 메이플로 치면 핑크빈 정도 포지션 느낌? 이벤트 몬스터라서 맛보기로만 가능. 성공마니아 죽었어? 얘, 얘, 얘 버프 해제 걸고 한 방에 죽이나 보네, 사람. 아, 봐주세요! 죽, 죽었어요, 나? 나 죽었나?
야, 이거 못 깨겠는데? <laughs> 이거 못 깨겠는데? 야, 잠깐, 우리 비숍도 뒤졌는데? <laughs> 이거 어떡해? 당나, 당나님, 하이, 니, 니마! 뭐라도 해봐요! 해봐요, 우리. 잡아줘! 뭐라도 좀 해봐! 보여줘, 다크나이트! 당나는 이거 유혹 맞아도 안 죽잖아. 아, 또 유혹이네. 몸박 몇 들, 몇 들어오는 거지, 얘는? 원래는 말도 안 되게 셀걸, 아마? 당나님도 죽었다고? 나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아니, 망파시네, 우리 파티 이거. <laughs> 어떡하면 좋아. 피작 안 하면 못 잡아요. 그래, 그래 보여요, 제가 봐도. 피작이 어떻게 나오려나? 피작 없이 잡을 수 있게 나오려나, 얘도. 방금 저거는 전체 광역기 같은데. 아! 아, 진짜. 아, 일 년 뒤 방송 미리 보기 같냐? 참고로 얘가 마지막 보스였습니다. 얘 잡으면 끝이에요. 일본 메이플의 대표격 핑크빈급 보스 몬스터인데 이벤트 보스라 약하게 나온 겁니다. 이벤트 보스라 아주 약하게 나온 버전인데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육성하셔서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캐스터스 대리자 가능할까요, 형님?
어, 택배로 보내주세요. 뭐, 뭔데요? 닉네임, 닉네임이 뭔데요? 제가 또 주문서 존나 잘 붙이긴 해요. 아, 이분이시구나. 사상 캐스터스. 크리븐급이네, 공격력이. 일상 크리븐 정도라고 봐야 되나? 뭐, 예? 이, 에? 아, 그니까 재물작으로 터트리, 아, 아. 아, 혹시 몰라서 많이 준비해왔다고요? <laughs> 귀여우시네. 근데 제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오케이. 재물 주문서가 너무 많은데요, 이거? 몇 장씩이야, 이거? 십사, 십육, 사. 아! 아. 아, 이거 아니잖아. 근데 재물컨 같은 거 솔직히 신경 쓰면서 하시면 좀 모질이들이나 하는 거예요. 좀, 좀 띨빵한 놈들 있잖아요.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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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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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혹시 금수님, 베이지안 접근법을 아십니까? 연속으로 붙었을 때 또 지르면 더 높은 확률로 성공한다는 연속 복붙의 논리에 의거해서 아시는구나. 주인분이 딱 아시네. 딱 아셔. 가볼까요? 지금 몇 부십니까? 육 부시죠? 다음번은 뭐 한 구십 퍼센트 되지 않나? 베이지안 접근법에 의하면 구십 퍼센트! 맞잖아. 구십삼 퍼센트! 와, 진짜 칠 퍼센트 당첨 존나 아쉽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육 작도 존나 비싸거든요. 육 작도 비싸서 괜찮아요.
어? 베이지안? 접근! 괜찮습니다. 오작도 본전 이상인 거 아시죠? 저 믿으시잖아요. 믿어요, 믿어요. 믿어봐요, 한번. 끝까지 믿어봐요. 한번 믿은 김에 끝까지 믿는 게 맞아. 한번 믿은 김에 끝까지 믿자고. 어, 펑부펑부수로 가자. 한번 믿은 김에 끝까지 믿어. 어떤데? 다행이잖아. 본전은 넘겼잖아. 한잔해. 아! 무기가 안 껴져요. 헐, 진짜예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딱딱딱. 어떤데? 이래도 설거지야? 어때요? 이래도 설거지냐고. 본주님 거 망쳐놓고 덱장갑 자랑처하고 있네. 뭘 망쳐요? 육십 퍼센트 주문서 다섯 장 넣었으면은, 어? 아니, 확률보다 훨씬 잘 바른 건데. 아니, 잘 해도 하면 어떡하는데, 어? 듀얼버크에서, 아, 귀걸이 주문서를 먹어야 귀걸이 만드는 영상도 짤 텐데. 한 명 더 구해야겠는데, 파티원? 야, 짧게야 같이 할 사람. 어? 도적? 뭐야, 이거? 대일머리 도적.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대머리 도적. 아니, 씨, 존나 비슷하게 생겼는데?
외래는 뭔가 가볍게 게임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뭐야, 이거?
공감 가시나요?
백육에 업 삼 귀걸이 사기요? 뭐, 뭐, 십이짜리 만들려고요? 두리안 킹. 어? 진짜네? 두리안 킹님 레벨이랑 이거 몇인지 좀 봐야겠는데? 백십육 크루? 와우. 백십육 크루세이더인데 이런 작을? 십 퍼센트 이연작? 이거 비싸죠? 이거 지금. 한번 봐볼까? 얼만지? 백육 업삼 살레릭 협회장 십삼억 팝니다. 와, 이거 잠깐만. 귀민 십 퍼센트 얼마야? 귀민 십 퍼센트가 지금 칠백이면 열 장이면 칠천, 백 장이면 칠억. 한 오억 정도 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오억, 오억이나 사억 후반? 자, 시-, 귀걸이 민첩 신규 주문서 새로 나왔죠? 이거 매물이 조금씩 물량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요거 귀걸이 육십 퍼센트작이고 요 두리안 킹님 거 눌러보자고. 이 펑만 내봐. 이 펑만 내봐? 아니, 펑부 느낌 존나 세게 오는데? 저 오마카세로 갈게요. 그 주인장 맘대로 느낌대로 가. 느낌이 와. 근데 심지어 장미꽃 귀걸이 마방 칠십사? 이건 이미 붙은 것 같은데? 그죠 그죠? 새 채널의 펑붓은 과학. 붓! 일단 성공.
진짜! 까! 어떡하냐? 메렘만 했다 하면 돈을 버네? 나는 육십억 날리긴 했어 최근에. 삼펑 빼고 확실하게 가죠? 아, 삼펑을 한번 빼보자. 형 펑부시야 이번에. 어? 믿어볼까? 대머리 도적 믿고 가보자. 난 대머리 도적이니까. 붓!